너희들이 좋아하는 고추. 이거는 청양이다. 청양. 먹으면은 불맛이 나지. 유니짜장 해먹었는데 그때 어떤 사람이 뭐 날로 먹냐 하면서 싫어요 박아주시더라고요. 감사, 감사. 저 티몬에서 딱 보니까 알바를 너무 많이 풀었나봐요. 엄청 맛이 좋고 무슨 맛집에, 중식집에 맛집에 뭐 저리 가라 한다고 해서 저는 한 2만원치 샀고요. 요새 뭐 라면도 좀 질리고 뭐 그래서 이제 그러는 동안에 물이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긴 있더라고요. 뭐 오징어에서 뭐 비린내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샀으니까 한번 먹어봐야겠죠. 근데 면은 냉동면이에요. 냉동면인데 한번 익혀서 나온 거고요. 이제 끓는 물에 50초만 해동을 해야 돼요. 너무 오래 하면은 흐물거려진다고 해야 되나? 딱 50초만 하고 건지면 됩니다. 이게 안 녹든 녹든 그냥 빼요. 어차피 한번 익었고 이게 냉동면이잖아요. 제가 이거 저번에도 몇 번 이거 해먹었는데 고기짬뽕도 먹어봤는데 불맛 나고 괜찮았거든요. 여기 구멍 보이시는 데가 봉지째 통째로 뜨거운 물에 넣은 지 한 4, 5분을 데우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먹어봤는데 이게 봉지가 은근 두꺼워가지고 4, 5분 했는데도 이 내용물 안이 미지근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물을 좀 짠 듯함도 있어 물을 이렇게 좀 넣고요. 한 50ml 넣고 바로 이거를 까서 그냥 넣습니다. 솔직히 이런 레토르트 식품이 간편하죠. 왜냐면은 국물이랑 야채랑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조리할 필요 없이 그냥 데우기만 하면은 바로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미인 홍식 이름이 미인중식 홍야라고 되어 있고 이 만조원인데 보니까 티몬이랑 위메프에 팔고 있더라고요, 이거를. 그래서 이번이 처음 사 먹어봤는데 어떤 분이 극찬을 하시면서 고속도로 휴게소보다는 맛있고 거기는 워낙 맛이 없으니까요. 맛있고 일반 맛집보다는 덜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샀는데 이렇게 끓여 먹는 게 훨씬 나아요. 그리고 좀 짠 편. 나름 건더기가 있어. 양파도 좀 통으로 들어있고. 양파가 많네? 짬뽕집 가면은 막 배추도 있는 데도 있지 않아? 아무튼 국물 양은 이런데 건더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 일단. 그리고 저 성인 남자 한 명이 먹기에는 양이 좀 모자랄 수 있어. 그냥 일반 중국집에 보통 있지. 보통의 반이라고 생각하면 딱 좋아. 매콤한 맛이 별로 안 나서 나는 청양고추를 넣어줄게. 너희들이 좋아하는 고추. 이거는 청양이다, 청양. 먹으면은 불맛이 나지. 이 회사의 고기 짬뽕은 불맛이 난다고 하는데 다른 분이 이제 오징어를 먹어봤는데 불맛이 전혀 안 나고 안 맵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처음 먹어보지만 청양고추를 넣을 거야. 접시를 준비해. 그리고 아까 이거를 넣어. 떠나기 싫은 면. 참고로 이 유리 그릇은 강화 유리야. 그래서 뜨거운 물을 넣을 수 있어. 이걸 끓인 거를 이제 넣다. 짬뽕이 된 거지. 중국집에서 판매하는 짬뽕 있잖아. 그거는 고기 짬뽕이 아니잖아. 다 오징어가 들어있잖아. 다 이렇게 해서 파나 봐. 모양 낸 거를 따로 냉동으로 파나 보다.
먹어봐야지. 내가 오늘 이게 첫 끼야. 지금 시각이 6시, 6시가 다 돼가는데 아침, 점심, 저녁 지금 먹는 거지. 확실히 비닐봉지에 개봉하고 나서 그냥 끓이는 게 더 맛있네. 비닐봉지째로 하니까 미지근해서 맛이 없었어. 고기짬뽕. 야, 딱 먹는데 면 끊어지는 거 보이지? 50초 했는데 30초만 해야 되나봐. 불은 면 같지는 않은데 면이 쏙쏙 끊어지네. 청양고추 조금 넣길 잘했다. 얼큰하다, 얼큰해. 얼큰한 거랑 불맛 나는 거랑은 틀려. 얼큰해. 제일 싼 목이버섯. 국물도 한번 먹어보자. 오, 오징어 짬뽕은 맛있네. 냄새도 안 나. 그분이 조리를 잘못했나? 비린내 안 나는데? 고기 짬뽕 많이 샀는데 그냥 오징어만 먹어야겠다. 다음에 만나. 자취생 요리로는 이런 게 딱인 것 같아요. 안녕.
밥까지 먹어야지 배불러. 청양고추 팡팡. 면만 먹기에는 양이 너무 작아. 밥까지 말아 먹어야지. 끝납니다.